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가정에 넘칠지어다. 아멘.
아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예수님만 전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역설의 은혜, 역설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12장 14절에서 21절 말씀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아멘.
역설의 은혜. 역설이라 하면 일반적으로 인정되고 있는 그런 일반적인 견해, 일반적인 그런 사실들, 그런데 그거에 반대에 있는 그러한 이야기, 의견, 그러한 설, 이것을 이제 역설이라고 하죠. 그래서 언뜻 들으면은 이게 말이 안 되는 말이 이게 역설입니다. 논리에도 잘 맞지 않고 이게 이제 역설이죠. 대개 이제 그 시인들의 시를 보게 되면은 역설적인 표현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만해 한용운의 님의 침묵이라는 시, 옛날 이제 기억을 더듬으면서 찾아보니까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뭐 이런 표현들. 님은 갔으면 간 거지 또 보내지 않았다. 뭐 이런 표현들이 이제 역설적인 것이죠. 유치환 다른 시인의 깃발이라는 시에 보면은 이것은 이제 깃발이죠. 소리 없는 아우성이다. 그러니까 소리가 없는데 어떻게 아우성 치는 그 뭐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게 이제 다 이제 역설적인 그런 표현이죠. 이제 윤동주 시인의 십자가라는 시에도 보면은 이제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아니, 괴로운데 행복하다. 이게 이제 역설적인 그런 표현인 것이죠. 현실 생활에서도 이런 역설적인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집은 커졌는데 가족은 더 적어졌다. 뭐 이런 표현들 우리가 가끔씩 하죠. 학력은 높아졌지만 다 뭐 고등학교, 뭐 대학교, 대학원, 뭐 석사, 박사, 학력은 높아졌지만 상식은 부족해졌다. 뭐 이런 표현들, 이런 그 역설적인 그러한 표현들을 우리가 자주 이렇게 듣고 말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성경에서 말하는 역설적인 표현들은 어떤 것을 또 말하고 있는 것인가? 성경에서 이런 일반적인 세상의 원리, 세상의 사람들의 그런 상식하고 정반대되는 그러한 역설적인 가르침이 많이 있거든요. 오늘 말씀 가운데 몇 가지 나옵니다. 그 첫 번째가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14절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예, 박해를 받으면, 핍박을 받으면, 해코지를 당하면 화가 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원수를 갚으려고 하죠. 핍박, 박해, 해코지를 당하고 뭐 말로다가 또는 행동으로 어떤 그 위험한 또 이렇게 억울한 그런 상황에 닥쳤을 때에 분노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분노도 하게 되고 그 원수를 갚으려고 하죠. 보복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원수를 사랑하라. 오늘 바울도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말씀을 하시죠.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쪽 뺨을 돌려대라. 뭐 속옷을 달라고 하느냐? 겉옷까지 줘라. 오리를 걷자고 하느냐? 십리까지 걸어가라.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제 산상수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5장 그 모든 말씀의 핵심은 악한 자에 대해서 대적하지 말고 그 악한 자까지도 사랑하라 이제 말씀을 하고 있죠. 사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보니까 잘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누구라도 피해를 당하면은 그것에 대한 분노가 있고 울분이 있죠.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개인적인 억울한 상황에서 그 팩트로 그 상황은 살아있는 거예요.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라 말씀하시느냐, 그것은 정말 역설적인 말씀이죠. 세상에서는 원수 갚아야지, 보복해야지, 처벌을 해야지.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 보복하지 말라, 악한 자에 대해 대적하지 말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쉽지 않죠. 보통 사람은 감당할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바울을 통해 또 초대교회 스데반 집사님을 통해서 용서하라. 돌 던지는 자를 향해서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갚지 마라 주시옵소서 고백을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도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억울하고 박해, 핍박, 고통을 당하는 상황이 올지라도 그러한 상황에 그러한 억울함에 처하게 하는 대상을 향하여서 저주하거나 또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들 향해 기도하고 축복하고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역설의 은혜, 그것은 무엇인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오늘 말씀 이제 15절 말씀인데요. 즐거워하는 자, 그러니까 좋은 일이 뭐 있나 봐요. 그렇죠? 막 해피하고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런데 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말씀을 하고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사촌이 땅을 사면 어떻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즐거운 일이 있으면은 그 행복한 상황에 그 옆집, 이웃집, 또 교회 여러 성도들 자녀가 뭐 잘 됐대, 뭐 어떻게 잘 풀렸대 그러면은 뭐 겉보기에는 좋아하고 같이 축하해 주는 것 같지만은 속으로는 배 아파하고 시샘하고 질투하고, 이 세상 사람들인 것이죠. 교회 안의 성도들도 이런 모습이라면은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른 모습이 아닌 그런 모습인 것이죠. 왜 이렇습니까? 왜 일반적으로 세상에서는 이런 모습이 있습니까? 예, 욕심 때문입니다. 소유욕, 이기심, 그리고 경쟁심. 자, 오늘 주님은 역설적으로 이렇게 즐거워할 일이 있으면은, 즐거워하는 자가 있으면은 그럼 배 아파하지 말고 같이 축하해주고 즐거워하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슬퍼하는 자가 있다면은 함께 울어주라는 것이죠. 그냥 동정심으로 잠깐 아, 안 됐네 이렇게 말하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함께 울어주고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역설의 말씀 두 번째는 이렇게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그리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 역설의 은혜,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라고 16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 보면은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라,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세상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어떤가? 자기 자랑을 하죠. 자기를 PR, 홍보합니다. 자기를 과시하죠. 날 좀 알아주세요. 이제 이것이 일반적인 세상의 모습이다 할 수 있습니다. 과대평가까지는 아니지만은 나를 좀 알아주세요. 이것이 일반적인 세상의 모습이죠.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목사님 날 좀 알아주세요. 장로님 날 좀 알아주세요. 나의 리더십 이것을 좀 알아주세요. 이러한 모습들이 없잖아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모습인 것이죠. 그런데 역설적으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낮은 자세, 낮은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14장 11절 말씀 가운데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말씀을 하고 있죠. 자기를 계속해서 높이려고 했었던 존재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 전체에서 계속해서 자기를 높이려는 그런 존재가 있었죠. 누구인가? 원수, 마귀, 사탄, 귀신, 계시록에서는 음녀 이렇게 또 표현하기도 하는 옛뱀, 용 이런 표현하는 이러한 존재입니다. 계속해서 자기를 높이는데 하나님과 같이 높이려고 했죠. 하나님과 같이 보기를 원했고 하나님과 같이 나는 높아지리라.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계시록 마지막 말씀 보게 되면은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심판이 있어요. 근데 이 모든 인, 나팔, 대접 이 심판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거든요. 그래서 붉은 말, 검은 말, 청황색 말, 흰 말, 이 나올 때마다 세상을 향한 심판인데 계속 심판이 진행되다가 인, 나팔, 대접 재앙의 마지막 부분 가면은 이제 여섯 번째 대접, 아마겟돈의 전쟁이 있고 마지막 일곱 번째 대접이에요. 인, 나팔, 대접 마지막 큰 이제 심판 누구에 대해서? 음녀에 대해서, 사탄에 대해서 이제 심판을 하지요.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리라 라고 했던 자를 가장 밑바닥 무저갱에 집어넣는 심판의 말씀이 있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를 높이려고 하고 지혜 있는 채 하면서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과시하고 자기를 PR 홍보합니다. 그런데 역설의 은혜, 높아지고자 하는 자 낮아질 것이다. 낮아지고자 하는 자 우리 주님께서 높이시겠다 말씀하시죠. 그것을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사람으로 오셨지요. 그리고 그냥 사람 정도가 아니라 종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고, 그냥 종의 모습 정도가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기까지 하신 것이지요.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믿는 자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천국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죠. 오늘 로마서 12장 말씀을 함께 보시면서 역설의 은혜, 역설이라는 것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어로 파라독스예요. 불어로 또 파라독스. 요즘에 러시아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러시아어도 파라독스더라고요. 보니까 원래 뿌리가 라틴어거든요. 라틴어로 파라독슨. 근데 그 더 뿌리는 그릭, 이 헬라어인데 성경 신약의 헬라어도 파라독스, 히브리어도 파라독스예요. 그래서 구약, 신약부터 해서 지금까지 여러 나라에 쓰이는 이 단어 파라독스가 아예 수천 년부터 있었던 단어더라고요. 주님께서 주시는 역설, 그것은 우리 일반적인 상식, 일반적인 그러한 견해, 의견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그래서 원수를 갚아라가 아니라 원수를 사랑하라. 즐거워하는 자 배아파하라가 아니라 즐거워하는 자가 있으면은 같이 즐거워하고 우는 자가 있으면은 같이 울라. 그리고 스스로 높아지지 말고 낮아져라. 겸손하라. 그러면은 주님께서 너를 높이시리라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소나위 가족 여러분께서 정말 이 역설의 은혜를 잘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하며 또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시는 남은 생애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